안녕하세요. 저는 이정희라고 합니다. 올해 일흔두 살이 되었네요. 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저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중소식품회사에서 품질관리 일을 십오 년 하다가 초등학교 급식 조리사로 십팔 년 일했어요. 쉰일곱 살에 퇴직했죠. 조리사 말년에는 월급이 이백십만 원 정도였어요. 퇴직금으로는 약 천삼백만 원을 받았고 지금은 국민연금으로 월 팔십이만 원을 받고 있어요. 예순두 살부터 연금을 받기 시작했죠. 지금은 남편과 함께 낡은 다가구 주택 일 층에 살고 있어요. 집은 저와 남편 공동 명의로 되어 있고 시가로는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제 남편은 일흔다섯 살인데 예전에는 소형 인쇄소를 운영했어요. 하지만 예순여덟 살에 갑자기 뇌졸중이 와서 은퇴해야 했죠. 지금은 편마비가 있어 거동이 불편해요. 아들은 마흔여섯 살인데 지방에 살고 있고 딸은 마흔세 살인데 캐나다로 이민을 갔어요. 저는 기독교 신자로 삼십 년이 넘게 같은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교회에서는 권사 직분을 맡고 있죠. 건강은? 글쎄요, 십오 년 전부터 당뇨가 있어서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고 백내장 수술도 두 번 받았어요. 제가 교회 생활을 시작한 건 참 오래 전이에요. 처음에는 식품회사에서 일할 때였는데 야근이 많아서 제대로 봉사를 하기 힘들었어요. 그래도 틈틈이 성가대 활동도 하고 주일학교 교사로도 봉사했었죠. 하지만 매주 주말마다 야근하는 날이 많아져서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후에 조리사로 직업을 바꿨는데 학교 급식실에서 일하다 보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 아침 일찍부터 수백 명의 아이들 급식을 준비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적극적으로 봉사하고 싶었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았어요. 퇴직하고 나서야 비로소 이제 내가 교회에 보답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했죠. 처음에는 교회 청소 봉사와 주일 식사 준비를 도왔어요. 하지만 쉰일곱 살의 몸으로도 생각보다 체력적으로 많이 부담되더라고요. 특히 당뇨가 있다 보니 컨디션 조절이 쉽지 않았어요. 오랜 시간 서 있으면 다리가 저리고 아프고 힘든 일을 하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죠. 제가 반찬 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손주들 때문이었어요. 방학 때마다 지방에서 손주들이 올라오면 정성껏 반찬을 준비했거든요. 그때마다 아들과 며느리가
어머니 반찬은 정말 맛있어요. 이런 반찬은 돈 주고도 먹기 힘들어요.
라고 칭찬했죠. 처음에는 그저 가족을 위한 것이었는데 그 말이 제 마음에 자신감을 심어줬어요. 그러다 우리 교회 장로님 부인 장례식이 있었는데 제가 자원해서 조문객들을 위한 도시락을 준비했어요. 식품회사에서 품질 관리를 했던 경험과 학교 급식실에서 대량 조리를 했던 경험이 도움이 됐죠. 그날 준비한 도시락이 너무 맛있다고 많은 분들이 칭찬해 주셨어요. 특히 제가 당뇨 관리를 위해 연구했던 건강식 레시피가 의외로 큰 호응을 얻었죠. 짜지 않으면서도 깊은 맛을 내는 방법, 당이 적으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요. 그 일이 있고 나서 문득 생각했어요.
내가 몸이 불편해서 교회에서 적극적으로 봉사하기는 힘들지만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로 봉사하면 어떨까? 그래서 시작한 게 반찬 봉사였어요. 처음에는 교회 독거노인 세 분에게 주 일 회 반찬을 만들어 배달해 드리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집에서 만들어서 남편과 함께 전달해 드렸죠. 그런데 이 작은 시작이 생각보다 큰 반응을 얻었어요. 반찬을 받으신 어르신들이 교회에 오셔서 목사님께
이정희 권사님이 이렇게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주셔서 식사 때마다 감사기도를 드린다.
라고 말씀하셨대요. 그 말씀을 전해 들은 목사님이 저를 불러 큰 격려를 해주셨어요.
권사님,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봉사입니다. 각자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로 섬기는 것이 참된 신앙이에요.
그 격려에 힘입어 조금씩 봉사 범위를 넓혀갔어요. 교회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반찬 봉사를 시작했죠. 이때까지만 해도 그저 봉사라는 생각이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웃을 돕고 교회에 봉사한다는 기쁨으로 가득 찼었죠. 그런데 갑작스러운 시련이 찾아왔어요. 남편이 예순여덟 살 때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진 거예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소형 인쇄소를 운영했는데 갑자기 병원에 입원하면서 가게도 접어야 했죠. 치료비로 삼천만 원 가까이 들었고 저희가 모아둔 저축 대부분을 소진해야 했어요. 더 큰 문제는 그 후였어요. 남편은 퇴원 후에도 왼쪽 편마비가 남아서 혼자서는 일상생활이 어려웠고 휠체어를 타야 했죠. 갑자기 저희 가정의 경제 상황이 급격히 나빠졌어요. 저는 국민연금으로 팔십이만 원, 남편은 칠십육만 원, 합쳐서 월 백오십팔만 원이 전부였어요. 그마저도 남편의 약값과 병원비 그리고 생활비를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죠. 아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었지만 그때 마침 아들이 사업에 실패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오히려 제가 도와주고 싶을 정도였죠. 딸은 캐나다에 이민 간 지 얼마 되지 않아 정착하느라 바빴고 그쪽에서도 도움을 기대하기 어려웠어요. 매일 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길을 보여주세요. 정말 간절히 기도했죠. 그러던 어느 날 담임 목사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제 상황이 교회에 알려진 모양이었죠. 목사님이 제안하셨어요.
권사님, 교회 주방을 사용하시면 어떨까요? 반찬 봉사를 하시면서 조금 규모를 키워서 작은 수익도 올리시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주방을 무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교회에서 장사를 한다고? 그게 괜찮을까? 하는 생각 때문이었죠. 하지만 목사님은 이것은 장사가 아니라 권사님의 재능으로 이웃을 돕는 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게 용기를 주셨죠.
어르신들께 건강한 반찬을 만들어 드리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렇게 해서 교회 반찬 봉사단이 시작되었어요.
처음에는 교인 십 가구를 대상으로 주 이 회 반찬 삼 종 세트를 일만 만 원에 판매했어요. 수익이라기보다는 재료비와 약간의 인건비 정도를 받는 수준이었죠. 하지만 입소문이 나면서 교회 주변 어르신들까지 고객이 확대되기 시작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한 달 만에 고정 고객이 삼십 가구로 늘어났고 월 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비록 적은 금액이지만 남편의 약값을 감당할 수 있는 소중한 돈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마음속에 늘 걸리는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집에서 장사를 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이 문제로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담임 목사님과 상담을 했어요. 목사님은 성경 말씀을 인용하며 저를 위로해 주셨죠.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거예요. 권사님은 음식으로 섬기시는 거고요. 예수님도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사람들을 먹이셨잖아요.
그 말씀에 큰 위로를 받았어요. 그리고 제 나름대로 결심했죠. 수익금의 십 퍼센트는 반드시 선교헌금으로 기부하기로요. 그렇게 하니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었어요. 이제는 장사가 아니라 이웃을 돕는 일이라는 마음으로 반찬을 만들게 되었죠. 제 하루는 새벽 세 시에 시작돼요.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기 위해 일어나서 준비하고 옷이 새벽 기도회에 참석해요. 기도회가 끝나면 바로 교회 주방으로 가서 그날의 반찬 준비를 시작하죠. 새벽 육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반찬을 만들어요. 백내장 수술을 두 번이나 받았는데도 자주 눈이 침침해져서 칼질하기가 쉽지 않아요. 특히 아침에는 더 심하죠. 하지만 감사하게도 남편이 큰 도움이 돼요. 비록 편마비가 있지만 휠체어를 타고 교회 주방에 와서 앉아서 할 수 있는 일들을 도와주거든요. 양파 까기, 마늘 다듬기 같은 일들을요. 처음에는 당신이 그런 일까지 해야 하나라고 말렸는데 남편이 말했어요.
나도 무언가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 가만히 집에만 있으면 우울증이 올 것 같아.
저희 반찬의 가장 큰 특징은 약이 되는 음식이에요. 제가 십오 년 동안 당뇨와 싸우면서 연구한 저염, 저당 레시피를 사용하거든요. 보통 반찬 가게의 음식은 짜고 달고 자극적인데 저는 그런 방식을 따르지 않아요. 대신 천연 재료의 맛을 최대한 살리는 방식으로 요리해요. 처음에는 염려했어요. 짜지 않고 달지 않으면 맛이 없다고 할까? 하지만 의외로 고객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특히 고령 고객들이 많다 보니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는 점이 큰 장점으로 작용했죠. 이정희 권사님 반찬 먹고 혈압약을 줄였다는 분도 계셨고 당뇨 수치가 좋아졌다는 분도 계셨어요. 제철 채소 위주로 반찬을 만들어요. 그래야 재료비도 절감할 수 있고 영양가도 높으니까요. 봄에는 냉이, 쑥, 달래로 나물을 만들고 여름에는 가지, 오이, 열무김치를 많이 준비하죠. 가을에는 버섯류와 늙은 호박으로 건강 반찬을 만들고 겨울에는 무와 배추를 활용한 반찬들을 준비해요. 반찬을 만들면서 가장 보람 있는 일은 사람들과의 관계예요.
특히 독거노인들에게 반찬을 배달할 때면 그분들의 안부도 확인하게 되죠. 한 번은 고객 중 한 분이 반찬을 받으러 오지 않으셔서 걱정되어 직접 찾아갔는데 그분이 화장실에서 넘어져 계시는 것을 발견한 적도 있어요. 다행히 구급차를 불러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죠. 또 교회에 나오지 않던, 그러니까 신앙이 없으신 지역 주민들과도 자연스럽게 관계가 형성됐어요. 반찬을 사러 오시는 분들과 짧게라도 대화를 나누고 때로는 그분들의 어려움을 들어주기도 하죠. 그리고 괜찮으시다면 함께 기도해 드리기도 해요. 처음에는 어색해 하시던 분들도 이제는 권사님, 오늘도 기도해 주세요 라고 먼저 요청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쉽지만은 않아요. 당뇨 합병증으로 시력이 점점 저하되고 있고 말초신경병증 때문에 손발이 저리고 아픈 경우가 많아요. 특히 하루에 서너 시간 이상 서 있으면 다리 통증이 심해져요. 하지만 감사하게도 교회 청년들이 저를 위해 특별한 주방 의자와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조리대를 만들어줬어요. 덕분에 앉아서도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됐죠. 제 건강 상태를 알고 계신 교회분들이 자원봉사를 자청하셔서 이제는 소소한 도움도 받고 있어요. 특히 화요일과 금요일에는 젊은 주부 세 분이 번갈아 가면서 와서 도와주세요. 그분들은 제게 반찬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다고 하셨는데 저는 기꺼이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비법을 전수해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세대 간 지혜가 전해지는 것도 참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딸이 캐나다로 이민 간 후에 한번 방문한 적이 있어요. 딸이 저와 남편을 초청해서 삼 개월 동안 캐나다에 머물렀죠. 딸은 저희더러 아예 캐나다로 이주하자고 제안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여기서는 의료 혜택도 좋고 노인복지도 잘 되어 있어요. 저희가 모시고 살게요.
정말 감동적인 제안이었고 진지하게 고민도 했어요. 하지만 결국 내 자리는 한국이라고 결심했죠. 교회에서의 봉사, 반찬 봉사를 통해 만난 어르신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평생을 살아온 이곳을 떠날 수 없었어요. 딸에게는 미안했지만 오히려 그 결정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일을 계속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남편의 건강이 많이 좋아지진 않았지만 오히려 이런 상황을 통해 부부애가 더 깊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각자 바빠서 대화할 시간도 많지 않았는데 지금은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남편은 비록 몸이 불편해도 정신은 또렷하고 제가 하는 일에 큰 관심과 지지를 보내줘요. 가끔은 당신이 나보다 더 힘든데도 이렇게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면 내가 부끄럽다고 말하기도 하죠. 하지만 저는 당신 덕분에 내가 더 열심히 살게 된다고 말해요. 지방에 사는 아들 가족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저희를 방문해요. 그때마다 손주들에게 요리 비법을 알려주는 게 큰 즐거움이에요. 특히 큰 손녀가 요리에 관심이 많아서 방학 되면 일주일 정도 저희 집에 와서 함께 반찬을 만들어요. 손녀가
할머니처럼 맛있는 반찬을 만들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
라고 말할 때면 정말 가슴이 뿌듯해요. 많은 분들이 저보고 대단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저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뿐이라고 생각해요.
돈이 적어도 아직 쓸모 있는 내가 있다는 것이 정말 행복해요. 월 오십만 원의 수익이 크진 않지만 그 돈으로 남편 약값도 내고 생활에 보탬이 되니 감사할 따름이죠. 교회에서는 이제 제 반찬 만들기 강좌가 정식 프로그램이 됐어요. 한 달에 두 번 토요일 오후에 젊은 주부들을 대상으로 건강한 반찬 만들기를 가르쳐요. 강좌비는 받지 않고 재료비만 조금씩 받는데 그렇게 모인 돈도 전액 선교헌금으로 드리고 있어요. 세대 간 지혜를 나누는 일, 그리고 그것이 또 다른 봉사가 되는 것이 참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얼마 전에 교회에서 저를 위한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제가 반찬 봉사를 시작한 지 오 년이 되었다면서요. 정말 부끄럽고 감사했어요. 목사님께서 이정희 권사님의 반찬 봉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사랑과 돌봄의 실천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날 예배 후에 모두 함께 제가 만든 음식을 나누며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때 한 어르신이 제게 오셔서
권사님 반찬 덕분에 제가 병원에 덜 가요. 정말 약이 되는 음식이에요.
라고 하시는데 눈물이 날 뻔했어요. 요즘은 가끔 지역 복지관에서도 제게 요리 강좌를 부탁하세요. 아직 체력이 따라주는 한 그런 요청들도 기꺼이 수락하려고 해요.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한 음식의 중요성을 알리고 싶거든요. 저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건강 주시는 한 이 일을 계속하고 싶어요. 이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라 제게는 사역이에요. 음식을 통해 사람들을 섬기고 위로하고 건강을 돕는 일이죠. 비록 제 몸은 점점 약해지고 있지만 마음만은 더욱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제게
일흔두 살에 그렇게 일하면 더 아프지 않으세요?
라고 물으세요. 저는 항상 이렇게 대답해요. 일하는 것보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더 아파요. 몸은 조금 힘들어도 마음이 행복하니까 괜찮아요. 매일 아침 새벽 기도회에서 감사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이 나이에도 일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만드는 반찬을 통해 사람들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매달 오십만 원의 수익이 생길 때마다 감사 기도를 드리죠. 하나님, 이 작은 일을 통해서도 저희 부부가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끔은 미래가 걱정될 때도 있어요. 남편과 제가 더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까? 건강이 더 나빠지면 어떻게 될까 하고요. 하지만 그때마다 성경 말씀을 떠올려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 오늘 주어진 일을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하면 내일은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법으로 인도해 주실 거라 믿어요. 제 이야기가 어떤 분들에게는 별것 아닌 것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월 오십만 원 그게 뭐 대수냐고요. 하지만 저에게는 그 오십만 원이 단순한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고 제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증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돈을 버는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들, 나누는 이야기들, 함께하는 기도가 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젊었을 때는 큰 꿈을 꾸기도 했었죠. 식품회사에서 승진도 하고 나중에는 식당도 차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이 작은 반찬 봉사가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놀라운 방법으로 저를 인도하셨어요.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통해 가장 필요한 곳에서 섬길 수 있게 해주셨으니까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교회 주방에서 반찬을 만들며 감사 찬송을 불러요. 비록 목소리는 예전 같지 않지만 마음만은 어느 때보다 간절하고 진실해요. 찬송을 부르다 보면 어느새 눈물이 나곤 해요. 그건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저한테 특별한 일이 있어요. 작년에 교회 반찬 봉사단이 지역 신문에 소개된 적이 있었어요. 그 기사를 본 구청 복지과에서 연락이 왔는데 독거노인 급식 지원 사업의 파트너로 저희 봉사단을 고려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만약 성사된다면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한 반찬을 제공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물론 수익도 조금 더 늘어날 테고요. 처음엔 그 제안을 듣고 겁이 났어요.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 때문이었죠. 하지만 기도 끝에 용기를 내기로 했어요. 만약 이 일이 저를 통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건 분명 하나님의 뜻일 테니까요. 지금은 구청과 협의 중이고 내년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있어요. 저는 요즘 종종 제 이야기를 교회 청년들에게 들려줘요. 젊은 세대들이 은퇴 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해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나이가 들어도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 반드시 있어요. 그것을 찾기 위해 기도하세요. 저희 둘째 손녀가 이번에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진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느 날 저한테 물었죠.
할머니, 할머니는 어떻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으셨어요?
사실 저는 젊었을 때 특별히 요리가 좋아서 시작한 건 아니었어요. 그저 생계를 위해 선택한 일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일이 되었어요. 그래서 손녀에게 말했어요. 처음부터 너의 열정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 때로는 성실하게 계속하다 보면 그 일이 열정이 되기도 한단다. 제 인생을 돌아보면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힘든 시간도 슬픈 시간도 있었죠. 하지만 지금 이 나이에 와서 생각해보면 그 모든 과정이 저를 오늘의 자리로 인도했다는 걸 깨닫게 돼요. 식품회사에서의 품질관리 경험, 학교 급식실에서의 대량 조리 경험, 그리고 당뇨와 싸우며 연구한 건강식 레시피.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지금 이 일을 할 수 있게 준비시켜준 과정이었던 거예요. 남편은 요즘 저한테 자주 이런 말을 해요.
당신은 정말 복 받은 사람이야. 이 나이에도 자신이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그럴 때마다 당신과 함께할 수 있어서 내가 더 복 받은 사람이라고 말해요. 정말 그래요.
비록 우리 부부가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 않지만 서로에 대한 사랑과 믿음 그리고 아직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는 건 정말 큰 축복이에요. 가끔 옛 친구들을 만나면
정희야, 너 아직도 일하냐? 이제 쉬엄쉬엄 해야지.
라고 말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일이 아니라 즐거움이야. 내가 만든 반찬을 먹고 건강해지는 사람들을 볼 때 느끼는 기쁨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어. 그리고 속으로 생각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이에도 저에게 이런 기쁨을 주셔서. 제가 처음 반찬 봉사를 시작했던 그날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해요. 교회 독거노인 세 분에게 반찬을 처음 전달했던 날이요. 그중 한 분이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이정희 권사, 이 나이 되고 나니 누가 나를 이렇게 생각해 줄까 싶었는데 정말 고마워요.
그때 느꼈던 그 감동이 지금까지 저를 이 일에 매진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 매달 반찬 봉사로 얻는 오십만 원의 수익. 누군가에게는 작은 금액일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돈을 받을 때마다 드리는 감사 기도가 제 하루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요. 하나님, 이 나이에도 저를 쓰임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만드는 반찬을 통해 사람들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작은 일을 통해서도 저희 부부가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